누구인가?
진또배기 어허허허허.
겉모습은 평범해 보이지만 범상치 않은 인물. 이찬원, 그는 누구일까? 출생. 그는 1996년 11월 1일에 태어났으며 MBTI는 ENFJ이다. 키는 176cm, 체중은 62kg이며 혈액형은 B형이다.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과를 휴학 중이며 좌우명은 인생은 복잡하지 않게 사는 것이라고 한다. 첫 콘서트 대박. 2021년 10월 올림픽공원에서 이찬원의 첫 콘서트가 열렸다. 티켓 예매 오픈과 동시에 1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부모님 끊어드리려고 좋은 자리 욕심내다가 티켓팅 실패. 콘서트 당일 현장 판매를 기대한 팬 700여 명은 안타깝게 헛걸음을 했다고 한다. 이찬원은 콘서트에서 여러분들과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이니 너무 감정이 북받치고 설렌다며 팬들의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다. 부모님의 가수 반대, 평범한 길을 가길 바라신 아버지는 가수의 꿈을 반대하다가 군 제대 후에 승낙하였다. 물론 지금은 너무 좋아하신다고 한다. 그의 아버지도 노래 실력이 매우 출중한데 할아버지의 반대로 가수를 포기했었다고 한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이 잘됨으로써 2020년 3월 14일에 데뷔했는데 무명 시절이 길었던 임영웅과 영탁에 비해선 그나마 빨리 트로트 탑스타가 된 편이다. 롤모델. 이찬원의 인생 롤모델은 엄마이다. 저희 엄마가 24살 때 결혼하셔서 저를 되게 일찍 보셨어요. 25년을 정말 자식과 남편만 바라보고 살아오신 분이라 엄마가 제 인생 롤모델이에요. 라고 말했다. 정말 효자다. 알바 경험. 그렇다고 그가 고난이 없었던 건 아니다. 육군 병장으로 전역한 이후 부모님께 손 벌리기 싫어서 찜닭집에서 요리와 홀서빙, 편의점, 술집, 고깃집, 택배 상하차 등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다고 한다. 택배 상하차 알바를 하고 80만원을 벌었지만 그 이후 목 디스크 치료비로 100만원 넘게 깨진 건 비밀. 전국노래자랑. 이찬원은 전국노래자랑과 인연이 깊다. 초, 중, 고, 대학생 때까지 전국노래자랑에 4번 출연하며 전국노래자랑과 함께 자란 가수다.
생각나십니까?
원 없이 찬란하게 비치겠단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따.
내 이름에 이래 좋은 뜻이 들어가 있는지 몰라십니다.
어허.
2020년 불후의 명곡에서는 송해 앞에서 노래를 불렀었는데 감회가 새로웠을 것 같다.
손글씨. 손글씨를 굉장히 잘 쓴다. 글씨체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명필이며 어른스럽다. 그가 글씨를 예쁘게 쓰려고 노력한 이유는 초등학교 때 엄마가 글씨 연습을 시키셨단다. 연습을 1년 정도 하니까 초딩 때 어른 필체가 나왔다고 한다. 또한 그는 자신의 글씨 특징이 꺾어쓰기라고 설명하며 본인만의 필체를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하기도 했다. 네티즌들은 어떻게 글씨까지 잘 쓰냐? 진짜 글씨체 맞아 내 남친이다. 라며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다. 학창시절 초중고에서 학생회장을 했으며 대학교에 다닐 때 부학생회장, MC 경험도 많다고 한다. 수능 사회탐구 영역을 만점 받았다고 한다. 선택 과목은 사회문화, 윤리와 사상이다. 여담으로 고등학교 졸업식 직전 담임선생님에게 쌀 10kg 두 포대를 선물했었다고 한다. 홍디션. 2019년 홍진영이 진행한 트로트 오디션 홍디션에 참가한 적이 있다. 예선에서 부른 곡은 용두산 엘레지. 심사위원이었던 홍진영과 강남의 반응도 나쁘지 않았으나 정통 트롯보다는 세미 트롯 장르에 특화된 사람을 뽑는 프로그램의 특성상 예선에서 탈락했다. 렌즈. 고등학생 때는 두꺼운 안경을 끼다가 현재는 끼지 않는 모습에 라식을 한 것이 아니냐 라는 질문을 받았지만 20살부터 렌즈를 꼈다고 한다. 렌즈를 끼게 된 이유는 연애를 하고 싶어서. 좋아하는 음식. 드라이브에서 맛집 찾아가는 것을 좋아한다. 근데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순두부찌개란다. 또한 후라이드 치킨도 좋아하는데 2021년 치킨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 되었다. 첫 싱글의 곡명이 편의점으로 GS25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 악기도 잘 다룬다. 뽕숭아학당에서 기타를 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기타는 독학했다고 한다. 피아노는 5살 때부터 지금까지 치고 있으며 상당한 실력자다. 주량. 인스타 라이브에서 주량은 한 방울이라고 주장했지만 실제 주량은 소주 4병이란다. 탄산을 안 마셔서 맥주도 마시지 않고 양주는 주는 대로 먹는다고 한다. 지하철. 서울에 처음 올라와서 지하철을 타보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 문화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 하필 자취한 곳이 유동인구가 많은 신도림역이었다고. 트로트 최애곡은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이다. IMF 당시 발표된 노래로 중년 남성들의 고충과 한스러움이 스며들어 있는 노래다. 이찬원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발요.